지금 이만 사천팔백사십삼 에프브이입니다. 예, 이게 빠친코 스케줄이고요. 이게 이걸로 지금 스케줄을 맡겨주셨는데 딱 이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예? 그 혹시 그 몇 개는 해, 해두셨다고 했는데 그 몇 개를 하신 게 아닌데요? <laughs> 여러분 이거는 <laughs> 뽑을 게 없어요. 실버 S 안 나오면 아무것도 뽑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 다음 주 리셋되면 가는 걸로 하고 다른 부계로 충전할 테니 그걸로 빠친코 가시죠. 근데 바르샤님 말씀이 딱 맞았네요. 리셋하라, 리셋하고 하라 하시는 게 지금 제가 할 게 없어서 제 거에서 뭐 할 게 있나? 음, 제 거에서는 이런 거 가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할 게 없을 때 백십육 갑자기 육진 도전. 어? 아니 왜? 아, 잠시만. 뭐 <laughs> 뭐야? 나 잠금 해제가 없었어 방금. 뭐? 나 당황. <laughs> 야, 개이득 개꿀이다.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누? <laughs> 잠금 해제 있는 줄 알고 지금 했는데. 아, 너무하세요. <laughs> 아, 와, 오버를 백팔십 됐다. 아, 여러분 진화 이렇게 쉽게 하는 거예요. 아니면 이런 것도 백십육 이런 것도 어, 진화 딱 누르면 터지고 복구. 잠, 잠시만 잠시만 잠, 잠시만 잠시만. 아, 아 괜찮아. 바로 복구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바로 돈나룸마 오진까지만 복구하면 되니까 사진은 붙겠죠. 설마 막 이진 되겠어? 어, 어 아니 아니 뭐 뭐야? 어 뭐야? 어, 왜 이래? 아, 미안해. 아, 아 죄송해요 진짜. 아, 아 진짜 죄송해요. 제가 안 그럴게요 진짜로. 아, 죄송합니다 진짜. 아, 이 자식 너 나랑 해보자는 거구만. 들어가자. 이렇게 해버리고 여기서 이제 마음을 좀 가다듬고 이런 식으로 슬슬 올라가면 된다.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여기서 복구까지 완벽하게 시키면 삼진으로 쓰겠습니다. 보정받는 골키퍼로 쓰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이제 보정받으면서 쓰는 거예요. 골키퍼 보정받으면서 게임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예. 음...